한 번의 선택이 천국과 지옥을 가르기도 합니다.
제가 천국도에 같이 가고 싶은 사람은?
와! 이게 뭐야? 우리 다 여기 있는 거 아니야?
이곳은 지옥도입니다. 서로의 직업과 나이도 모른 채 사랑을 찾아 헤매는 곳. 커플이 되지 못한 솔로들은 이곳에서 고통스러운 밤을 보내게 됩니다.
나 완전 버림받았는데? 좀 싸웠어.
갑자기 직전에 그러니까 어지러워지잖아, 사람이.
아, 너무 마음이 힘들다. 이렇게 약간 집 가고 속상해.
이곳은 천국도입니다. 커플이 된 솔로들은 이곳에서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밤을 보내게 됩니다.
외적인 이상형 있어?
뭐?
손 넘어도 돼요?
오, 너는 안 이쁜 데가 없는데?
어땠어?
좀 더 재밌어지지 않을까요?
지금 매력적인 솔로들이 이곳에 도착했습니다.
원래 저였으면 몰표를 받았을 것 같았는데
뺏기고 싶진 않네.
아, 진짜 이기고 싶어. 아.
내 건 진짜 잘 지켜. 뺏겨본 적이 없어.
뚝뚝뚝 이렇게 하는데 너는 뿌뿌 이렇게 하잖아.
이곳은 세상에서 가장 핫한 지옥, 솔로 지옥입니다.